안녕하세요, 운낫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버지니아란 게임인데 FBI가 돼서 버지니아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을 수사하는 추리 게임이라고 하네요. 친절하게도 한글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정에서 기본 설정을 좀 손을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얘도 패드가 지원이 되네요. 볼륨 100%, 한국어. 자막을 넣는 게 좋을까 안 넣는 게 좋을까? 자막 넣자. 텍스트 번역. 게임 내 텍스트는 모두 번역된 자막으로 표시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그냥 자막만 해주면 될 것 같고, 컨트롤은 일단 패드로 하면 될 것 같고. 안녕하세요, 라이플님. 컨트롤은 뭐 굳이 안 만져도 될 것 같아요. 예, 패드로 되니까. 이미지는 뭐야? 해상도랑 이런 거. 프레임 속도를 더 높일 수 없나? 30 최대야? 버지니아는 초당 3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게임을 제작한 의도대로 즐기기 위해 초당 30프레임으로 플레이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오케이. 아니, 30프레임으로. 프레임을 높이면 안 되는 건가? 아, 처음에 좀, 예, 방송 버튼을 뭐 좀 잘못 눌러가지고 <laughs> 잘못됐네요. 아까 저녁으로 삼겹살 먹고 소주를 좀 먹었더니 잠깐 잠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방송을 좀 늦게 시작하게 됐네요. 뭐 프레임은 30프레임으로 하라고 하니까 30프레임으로 해서 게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게 버지니아주, 미국의 버지니아주에서 실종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제 플레이어가 FBI가 돼서 그 실종 사건을 파헤치는 뭐 추리 게임이라고 합니다. 예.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약간 한 편의 영화를 보듯이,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듯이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토비아님 안녕하세요. 굉장히 또 분위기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제 나와가지고 아직 국내에서 플레이하신 분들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외국 사람들의 그 리뷰를 보니까 1992년 여름 FBI는 버지니아의 작은 마을에서 수사를 진행했다. 공식 사건 기록에 근거하여 다음 이야기가 작성됐다. 아, 공식, 원래 진짜 있었던 사건을 기반으로 한 건가 봐. 영화 같은데? 이런 추리 게임은 직접 플레이해보는 건 처음이네요. 기대가 된다.
약간 그래픽 분위기는 되게 좋은데? 어우, 너무 빨간데? 눈 아프다 이거. 이거 너무 빨간 거 아니야? 채도를 좀 낮추지. 네, 안녕하세요 토비아님. 시작부터 뭔가 굉장히 있어 보이는데? 그죠? 빨간 화면이 좀 눈이 아프죠? 너무 새빨갰어. BGM을 살짝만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빨간 화면이다. <laughs> 그 인페르노 클라이머는 두 번째 보스까지 깨고 이제 세 번째 보스를 깨는 걸 하려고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던전이. 그래서 일단은 보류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은 계속 하는 걸로. 그 어떻게 보면 핑계지만 너무 어려워서, 예, 사실 살짝 접은 것도 있습니다. <laughs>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접은 것도 있어요. 진짜 영화 같다. 정말 그냥 뭔가 영화 흘러가듯이, 예, 게임이 진행되는 것 같아요. 얘가 주인공인가? 주인공이 여자 FBI라고 합니다. 아, 내가 플레이하는 거야? 아, 내가 플레이하는 거구나. <laughs> 몰랐어. 뭘 해야 돼? 뭐야? 움직이는 건 안 되는데? 시야만 조정이 되네? 아, 이렇게 딱 정해진 오브젝트는 이렇게 뜨는구나. 자, 열어봅시다. 립스틱을 꺼내서 샤넬 립스틱처럼 생겼네?
약간 뭔가 서양인 여자보단 동양인 여자 느낌이야. 이제 움직일 수가 있네요, 이제. 게임 시작 여자 화장실이라니. 그냥 나가면 될 것 같고. 이제 처음엔 적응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휴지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겠지, 당연히. 일단 나갑시다. 그냥 앞으로 가면 나가지나? 안 나가지는데? 무조건 버튼이 뜨는 건 아니구만. 잠깐만요. 이게 마우스, 키보드랑 마우스라는 게 좀 나을지, 패드라는 게 나을지 한번 해볼게요. 어떤 게 좀 편안할지. 키보드랑 마우스가 좀 낫겠는데? 아, 패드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1인칭 시점이네요. 사실 1인칭 시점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약간 뭐 추리 게임이나 이런 거는, 어드벤처나 이런 거 1인칭 시점이 사실 몰입하기엔 좋죠. 약간 멀미 있는 분들은 이런 게임 좀 싫어하잖아요. 아무 설명도 안 해줘. 그냥 뭐 시작부터. 여기 줄을 서면 되는 거야? 앞에 아저씨 탈모네. 줄을 서서 뭐 기다리고 있네요. 뭔지 모르겠지만. 나도 앞으로 가. 탈모 아저씨. 내 차례다. 앞으로 가. 들어가라고? 박수. 뭐야? <laughs> 뭐 갑자기 시작부터 그냥 박수야. 아, 입회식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것 같아요. FBI가 돼가지고 소리 낮춘 심장박동 모니터. 뭐야? 방금 FBI가 처음 됐을 때를 회상한 것 같은데? 나갈 수가 없고. 뛸 순 없나?
버튼을 클릭. 왜 대사나 뭐 이런 건 아예 안 나오지? 뭐야, 다 좀 일로 왔어. 뭐 스릴러 영화 같네 진짜. 402호. 문을 열고. 이 여자 산 방인가? 컴퓨터 켜져 있는 거 보니까 나 컴퓨터 키러 가야겠네. 완전 옛날 컴퓨터네. 이게 배경이 1992년도래요. 잠깐만. 설정에서 자막을 꺼줘야 되나? 한국어 보이스가 나오나? 일단 자막은 켜준 상태로 하고, 잠시만요. 컨트롤로 키보드 컨트롤 좀 확인해 볼게요. WA 마우스 버튼 클릭하는 거 말고는 뭐가 없네. 오케이, 오케이. 계속하기. 이게 보니까 <clears throat> 1인칭 시점이다 보니까 키보드 마우스가 더 플레이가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토디님 안녕하세요. 오, 그림자. 야, 리얼리티하게 잘 표현했네. 문 삐걱. <laughs> 이게 대화 자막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대화 자막이 잘 나오면 저거 끄도록 하죠. 뭐야, 남편인가? 할아버지 같아. 어, 자기 자신 아니야? 문쾅. <laughs> 내가 봤을 때 뭔가 꿈을 꾼 것 같아요. 꿈을 꾼 것 같아. 아우, 아침에 이거 계속 이거 울리면 짱나는데 이거. <laughs> 이 기계는 쳐야지 말을 듣는구만. 뭐 알람 끄고 다시 자는 거야? 제대로 일어나고. 이게 집 상태를 보니까 이사를 온 건지 아니면 이사를 가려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여자 FBI 주인공이, 수사관이 버지니아에 있는 실종 사건을 수사하러 갔는데, 그래가지고 버지니아로 이동하기 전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어났으니까 화장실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 리얼리티를 위해서 자동으로 조금씩 흔들리게 놨네. 자, 옷을 입고. 왜 이쪽으로 안 돌아가죠? 뭐야, 물 키라고? 아, 루즈 바르라고? 이거 루즈 꼭 바르더라?
이제 나가면 되나 보다. 아, 또 못 나가. 뭘 더 해야 되나 봐. 볼일 보는 건 당연히 아닐 테고. 아, 이거 수사관 배지? 명찰 챙기고. 이게 막 이런 추리 영화나 뭐 스릴러 영화 보면은 처음에 나오는 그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행동이 나중에 복선이 돼가지고 막 반전과 이어지잖아요. 막 루즈 바르는 거랑 뭐 연관되는 건 아니겠지? <laughs> 너무 오버하는 생각인가? 일단 문을 열고 나가자. 출근하면 될 것 같아. 다시 문 열고. 이 여자가 사는 방이 407호였죠? 402호인가? 이게 안 보여? 어디로 나가야 될까? 여기다. 뭐야? 갑자기 이동했어. 차로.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것 같아요. 오, 야, 리얼리티하다. 막 택시에서 풍경 구경하는 것도 돼. 월요일 첫째 날. 저거 뭐야? 그러게요. 문표가 너무 작아서 다른 방을 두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저도 가끔 하는 짓인데. 출근했네요. FBI가 됐어. 내 자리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왠지 여기 내 자리일 것 같아. 이런 사진 있는 거 보면 아니네. <laughs> 아니, 아저씨 내 자리 어딘지 알려줘야죠. 그냥 가요? 주인공이 그렇게 높은 수사관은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저런 개인 사무실은 아닐 텐데. 일단 뭐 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표시가 변하는 거 보니까. 근데 왜 대사가 없냐? 설마 대사가 없이 진행되는 게임이야? 비서. 주인공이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거 보니까 무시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Office of the Assistant Director. 사무실 넓네. 출세한 아저씨구만. 출세한 아저씨. 아저씨, 의자에 앉으면 되겠지? 좋았어. 왠지 버지니아주로 가는 뭐 그런 걸 받는 것 같아. 꼭 게임 소리처럼 자연스럽게 고양이 소리가 나왔죠? 이걸 보라고 던져준 거네. 대사가 없이 진행되나 보다. 근데 추리 게임이 대사 없이 진행되는 게 가능해? Confidential, Secret. 승인됐다고?
임무를 받은 것 같습니다. 이제 버지니아주로 가는 건가? 이게 가만히 있어도 숨 쉬는 것 때문에 이렇게 들썩들썩 되네. 이런 리얼리티 표현이 되게 좋네요. 네, 자막이 나오니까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긴 아닌 것 같아. 설마 또 화장실 가는 거야? 아니야, 화장실 가는 건 아니고. 아니, 근데 뭐 알려줘야지. 뭐 그냥 뭐 <laughs> 어디로 가라는 거야, 그러면? 그냥 뭐 어디로 가라는 게 특별히 안 알려주면 뭐야, 또 순간이동했어. 왠지 자동차 차를 타러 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지하주차장 가는 거 아니야? 느낌이 딱 그건데? 달리는 거 없나? 그냥 달리면 좀 이상하겠지? 더 내려가야 되는구나. 이게 보니까 뭐 길이 복잡하게 되는 건 아니고 나와 있는 길을 쭉 가면 알아서 이동하는 것 같아요. 예, 영화처럼 편안하게 감상하는 식으로 게임을 만든 것 같아. 주차장이라기보단 뭔가 창고 느낌인데. 이게 뭐야? 할페린? 할페린? 사람 이름인가? 말을 걸읍시다. 대사가 없이 진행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느낌이. 뭔가 서류를 주네요. 그러네. 얘 이름이 할페린인가봐. 같이 차를 탔구나. 이게 왠지 같이 수사하러 가는 것 같은데? 굉장히 공손하게 두 손을 모으고 있어. 터널로 들어가네요. 색감이 되게 좋다. 방금 전에 표지판을 제대로 못 봤는데 버지니아주로 들어왔다는 얘기인가?
밥을 먹으러 왔네요. 음식을 갖다 주고 있고. 영수증인가? 빌지 같은데? 나도 커피. 왜 넌 안 마시니 커피? 너도 마셔! 뭐야, 왜 나 놓고 가냐 또? 뭐 두고 가냐? 계산은 내가 하라는 거야? <laughs> 계산 내가 하라고? 그러네. Missing 루카스. 실종사건, 실종된 사람이 이 사람인가봐요. Missing이라는 사람이에요. 루카스라는 사람. FBI에서 왔습니다. 나도 보여줘. 나도 FBI야. <laughs> 미국 보안관이고. 들어가보자. 지금 실종돼서 그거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도 같이 옆에 앉으면 되나? 그죠? 뭔가 표정이 안 좋죠? 근데 원래 이제 <clears throat> 남자, 여자 이렇게 맺어주지 않나? 영화 보면. 왠지 나는 쟤네가 상담하는 동안 주변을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항상 주인공이 이런 상황에서 뭔가 굉장히 실마리를 잡는 뭐 이런 거, 그런 거 아닐까? 딱 사람 연락이 열려있네. 어? 아니네? <laughs> 빗나가고 있어 계속 추리가. 자, 그냥 뭐 아무 문제 없는 침실인 것 같고. 부엌 굉장히 깨끗하다. 부엌이. 사람이 안 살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사람이 사는 부엌이? 설거지는 안 했네 그 와중에. 안녕하세요. 가족사진이 네, 가족사진. 아까 그 실종된 사람이 이 사람이었죠? 수배지만 봤을 때는 약간 중년 남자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아들이구나. 아들이야. 지금 아들을 잃어가지고 슬퍼하고 있는 거죠. 저 안으로 쭉 들어가 볼까?
화장실. 화장실 한번 확인해보자. 주인공이 화장실을 좋아해. 깃털 떨어져 있는데? 깃털이야, 깃털. 그죠? 얼굴은 아들이 아니라 친구 같은데 아들이네요. 키가 작은 친구인가? <laughs> 키가 작은 친구. 기타를 주었고, 딱히 문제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알고 보면은 저 부모들이 자식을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거 아니야? 루카스. 실종된 아이 이름이 루카스죠. 루카스 아이의 방으로 좀 들어가 봅시다. 가방이 있고. 약간 초등학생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느낌? 뭐 일기 같은 거 있지 않을까? 마약 같은 거 숨겨놓은 거 아니야? 마약? 미국 애들은 탈선하면 마약하는 거 아닙니까? 여자의 두 번째 남편. <laughs> 알고 보니 세컨? 카메라가 있네? 취미가 이제 뭐 촬영하는 그런 거였나? 야, 이런 표현 되게 좋다. 햇빛 들어올 때 막 이런 먼지 보이는 그런 표현이 굉장히 좋네요. 옷장을 열 수가 있네. <laughs> 알고 보니 취미가 도촬이야. 옷이 다 똑같아. 옷 좀 사줘라, 야. 아, 옷 안 사줘가지고 가출한 거 아니야? 들어갈 수 있어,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뭐하게? 뭐야? 비밀방이 있었어? 아, 비밀방까지는 아니고 딱 보니까 카메라가 있었잖아요. 사진 촬영하는 게 취미인데 <laughs> 도촬. 사진 촬영하는 게 취미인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뭐라고 하죠? 이제 사진 찍은 다음에 작업하는 거? 뭐라고 하더라? 빛 아예 안 들어오게 해서 하는 작업실 있잖아요. 그 작업실인 것 같아요. 굉장히 뭔가 금수저틱한 취미야. 사진을 촬영하다가 기타도 있어. 기타랑 앰프도 있네. 굉장히 금수저인가봐. 암실. 맞다, 암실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사진 인화하는 장소 옷장이 안에 있는 게 좀 특이하긴 하네요. 루카스라고 써있는 책이야. 여기서 뭔가 실마리가 있지 않을까? 일기인가? 열어봐 빨리. 아이 뭐야, 왜 안 열어? 궁금했는데. 어쨌든 뭐 뭐야? 깜짝이야. 진짜 미국은 저런가? 뭐 길 가다가 버팔로가 나오나? 궁금하다. 진짜 버팔로가, 우리나라는 고라니가 나오는데 미국은 버팔로가 나오는 거야? 무섭네. 잘못 들이박으면은 덤비겠다.
주차장이 왔네. 이게 진짜 좋다. 차가 이동하는데 옆에서 진짜 밖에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 나도 내리면 되나? 난 못 내려? 뭐야? 이거 왜 내린 거야? 아, 주유소 폭발하고. <laughs> 너 그냥 기다리면 되나? 심심하다. 스마트폰 없어? 뭘 관찰해야 되나? 오브젝트를? 그런 거 딱히 없는 것 같고. 나갈 수는 없는 것 같아. 안에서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겠지? 뭐 사가지고 올라나 본데? 기다리는 게 맞는 거야? 아니, 저 상사는 말이 없어. <laughs> 상사는 말이 없어. 무서워 죽겠네. 같이 일을 어떻게 해? 저렇게 무서워가지고. 근데 일반적으로 상사가 조수석에 앉고 부사수가 운전을 하지 않나? 그러고 보니까 내가 사수인 건가? 왜 이렇게 안 와? 저 여자 혹시 습격당하는 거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었네, 여기. 열린 게 있었네요. 저 상사가 주인공을 좀 꺼려하는가 봐. <laughs> 죽방 때리고 싶은 지경. 자, 아무튼 뭐 열었어요. 근데 저 여자 차인데 왜 저 여자 차를 뒤지는 거지? 우편물이고, 아파트, 워싱턴에 사는구나. 저 여자 이름이 할페린이었죠? 어떻게 정확히 읽는지 모르겠는데 마리아 할페린이라 치면 저 여자 이름으로 우편물이 온 거죠. 마리아 오테가. 이건 왠지 남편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닌데? 미국은 성이 뒤로 가는데 오르테가가 성이야? 몰라, 일단 봐. 멀리서 들리는 팝음악. 오, 뭐야? 오, 씨, 깜짝이야. 무서워. 오, 뭐야? 오이, 뭐야, 저 자식들. <laughs> 아니, 저거 fuck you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가는 거야? <laughs> 버지니아 초딩인가봐. 버지니아 초딩. 이게 실제로 버지니아에서 있었던 뭐 사건을 기반으로 만든 내용이랍니다. 쏟아졌어. 정말 말이 없다. 무서울 정도로.
화요일. 하루 종일 저거 하나인 건가? 날로 먹네, FBI. 자, 루카스 일기를 한번 읽어보자. 안에 사진이 껴있는 것 같은데? Cannon, Science Center, Space Technology Exhibition. 약간 뭐 우주, 별 그런 거에 관련된 박람회 뭐 이런 거 같은데? 박람회 visit인 거 보니까 초대장인가 봐. 우주. 오! 외계인한테 납치당한 거 아니야? 외계인한테? 뭔가 그림이 약간 UFO 막 이런 거예요. 또 FBI면 외계인 아닙니까 또? 우리 엑스파일 때문에 우리나라가. 도전과제를 달성한 베아트리체. 도전과제도 있었어? 그러게요. 얘는 주인공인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얘가 주인공인데 왜 주인공이 잠들고 지금 내가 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영혼이 빠져나온 거야? 할 수 있는 게 없어. 서랍. 아, 일로 나가는 거구나. 반복되는 망치질. 아, 그거 같아요. 왠지.